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 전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사실 궁금한 게 있거든? 뭐가 궁금한데? 왜 민기씨네서 할머님을 모시는 거야? 큰 댁도 있잖아. 아, 그거? 말도 마. 사실 큰엄마 성격이 어마어마해. 우리 엄마도 할머니 모신 지 오래되진 않았는데 몸이 안 좋으셔서 누군가 모셔야 했거든. 근데 큰엄마가 머리 싸매고 들어 누워버렸어. 설마 할머님 못 모신다고? 맞아. 우리 큰엄마 성격 진짜 장난 아니거든. 라며 남편이 있었던 일을 설명해 줬는데요. 할머님을 모셔야 하는 상황이 되었는데 큰어머님이 울고불고 난리를 쳤답니다. 내 성격의 어머님을 어떻게 모시고 살겠어요? 난 못해요. 동서랑 고모가 모시던지 알아서 해요. 언니, 막무가내로 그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의논하자고 모인 거잖아요. 요즘은 요양병원 시설도 잘 됐다고 하던데 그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요? 라며 큰어머님이 정색까지 하며 사전에 차단을 했답니다. 그 바람에 약간의 말다툼이 일어났고 가족들이 큰어머님을 몰아붙이자 울며 겨자 먹기로 조건 아닌 조건을 제시했다네요. 난 죽어도 어머님은 못 모시니까 동서가 어머님 모시고 제사를 내가 가져올게요. 고모는 돈을 조금 보태면 되겠네요. 라는 말을 했답니다. 한참을 설명하던 남편이 어이없다는 듯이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럼 큰어머님이 제사를 혼자 온전히 지내신다는 거야? 우리 큰엄마가 어떤 사람인데 온전히 지내겠어. 제사 음식 사기도 하고 우리 가족이랑 고모 가족이 가서 도와주고 있지. 근데 제사 자체를 큰 집에서 지내니까 당신은 그것만으로도 큰일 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 뭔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약간은 억지스러운 생각이 들어 제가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많이 억지지. 그치만 우리 엄마가 워낙 마음이 약한 걸 알고 더 그러는 것 같아. 엄마 성격에 절대 할머니를 요양병원에 보내지 못할 거거든. 그치만 할머니는 우리 집에 오시길 참 잘한 것 같아. 지금은 엄청 많이 좋아지셨거든. 요즘은 빨래 개는 것도 도와주시고 엄마도 많이 도와주시더라고. 운동 겸 움직이시니까 엄마도 안 말리시거든. 많이 좋아지셨다니까 진짜 다행이네. 그래도 어머님 진짜 대단하시다. 아무리 마음이 약해도 그러기 쉽지 않거든. 그렇지. 우리 엄마가 엄청 대단하긴 하지. 그러다 보니까 다른 가족들이 다들 엄마 눈치를 엄청 많이 봐. 물론 큰엄마만 빼놓고 말이야. 그래서 말해두는 건데 우리 큰엄마 진짜 보통 사람이 아니니까 혹시나 큰엄마가 기분 나쁜 소리 해도 한 귀로 듣고 흘려버려. 워낙 그런 사람인 줄 아니까 다들 그러고 있거든.
남편이 제게 당부까지 했습니다. 남편 말을 듣는 내내 시어머님과 큰어머님이 너무나 다른 모습에 많이 놀랄 수밖에 없었지만 큰어머님과 딱히 부딪힐 일이 있을까 싶은 생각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남편 말대로 시어머님은 정말 좋은 분이었기에 큰 문제될 게 없었으니까요. 그 뒤 우리는 결혼을 했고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좋은 분으로 매사 제가 편한 쪽으로 배려를 해주곤 했어요. 다만 큰어머님은 역시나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딱히 마주칠 일이 많지 않았기에 결혼식 이후 할머님 생신날 한 식당에서 마주하게 되었는데요. 남편에게 듣던 것보다 말이 훨씬 많은 편이었습니다. 우선은 고모님이 큰어머님에게 물었어요. 근데 현승이 내외는 왜 안 왔어요? 잘 알면서 뭘 그런 걸 묻고 그래요? 둘 다 나란 일을 하느라 얼마나 바쁘겠어요. 아니, 공무원이 주말에도 출근을 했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둘 다 그 어렵다는 행정고시를 붙은 사람들이니 얼마나 바쁘겠어요. 저기 우리 아들 며느리는 둘 다 행정고시 합격해서 나란 일 하고 있거든. 라며 큰어머님이 제게 말했습니다. 아, 네. 행정고시 붙기 엄청 힘들다고 들었는데 대단하시네요. 그럼 내가 겪어보니까 이 고시라는 게 옛날로 따지면 장원급제하는 건데 그냥 공부만 주구장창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인 머리가 있어야 하더라니까. 둘 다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말도 못한다니까. 큰어머님이 손으로 입을 가린 채 하하호호 웃다가는 다시 물었습니다. 근데 조카 며느리는 그냥 일반 회사 다닌다며? 네, 저는 그냥 중견기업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대답을 하자마자 큰어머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다시 물었어요. 근데 말이야, 결혼식 날 가족사진 찍을 때 보니까 오빠 혼자 사진을 찍던데 오빠는 결혼을 안 한 건가? 큰어머님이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물었고 잠시 망설이다가 제가 대답했습니다. 오빠는 일 년 전에 이혼했습니다. 뭐? 이혼? 지금 이혼이라고 했어? 아니 왜 이혼을 한 거야? 큰어머님이 호들갑을 떨어대고 있었는데요. 순간 고모님이 큰어머님께 쏘아붙였습니다. 큰언니는 진짜 예의가 없어도 너무 없네요. 남의 가정사에 대해 뭘 그렇게 묻고 난리예요. 고모는 왜 나한테만 가시를 세우고 그래요? 내가 뭘 어쨌다고. 뭐 좋은 일이라고 캐묻냔 말이에요. 궁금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근데 왜 이혼한 거야? 고모님의 호된 질책에도 불구하고 큰어머님이 다시 물었어요.
그냥 성격 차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성격 차이? 세상 말세다 말세야. 아무튼 요즘 젊은 사람들 문제야 문제. 다른 것도 아니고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해? 민기야, 너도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니니? 네? 제가 왜요? 아니, 핏줄은 못 속인다고. 네 처도 성격 차이로 이혼하자고 할 수도 있잖아. 오빠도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는데 동생은 더 쉽게 생각하겠지. 이래서 집안을 보고 결혼시키라는 말이 있는 거야. 큰어머님이 혀까지 차며 어이없어했고 내내 참고만 있던 시어머님이 큰어머님에게 쓴소리를 했습니다. 형님, 사람이 살다 보면 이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다 사연이 있어서 그런 건데 그걸 가지고 뭘 그렇게 큰일인 것처럼 말씀하세요. 같이 살면서 지옥 같다면 차라리 헤어지는 게 나을 수도 있죠. 이혼이 뭐 별거라고 죄인 취급을 하고 있어요. 뭐? 이혼이 별거 아니야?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이혼만큼 큰 흠도 없는 거야. 내내 꼬리표처럼 따라붙는다 그 말이야. 뭘 또 꼬리표처럼 따라붙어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우리 며느리 불편해하니까 그런 얘기는 그만하세요. 그리고 오늘 어머님 생신이신데 그런 얘기할 건 아닌 것 같네요. 라며 시어머님이 큰어머님을 쏘아보고 있었는데요. 시어머님 옆에서 조용히 식사를 하시던 할머님이 한마디를 거들었습니다. 옛말에 주둥이로 흥한 자 주둥이로 망한다는 말도 있잖니. 저놈의 주둥이 때문에 언제 한번 큰일 겪을 테니 그냥 냅둬라. 옛 어른들이 항상 입 조심하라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닌데 아무리 말해도 정신을 못 차리니 곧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올 거야. 어머님, 지금 악담하시는 거예요? 악담이 아니라 네가 하는 행동이 그렇잖니. 남 안 되는 거 엄청 좋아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러니 네 인생이 잘 될 리가 있겠어. 인간사 인과응보야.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시할머님이 큰어머님에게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하지만 큰어머님은 바뀔 기미가 보이질 않았는데요. 그 뒤에도 만날 때마다 수시로 우리 오빠 이혼 이야기를 꺼내며 한심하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성격 차이로 이혼한 오빠는 잘 지내고 있니? 아니, 성격이 얼마나 안 좋으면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한 거니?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개차반복 그런 거니? 성격 차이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뭐야, 너 화난 거니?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고 하는데 니네 친정은 윗물이 온통 오염됐으니 아랫물은 뭐 볼 것도 없지 않겠니? 내가 볼 때는 오빠가 쉽게 이혼하는 걸 봤으니 너도 곧 이혼한다는 말 나오겠구나.
라는 말을 대놓고 했습니다. 문제는 가족들이 없는 틈을 타서 제 옆에 다가와 그런 말들을 했고 가족들이 있을 때는 교묘하게 눈치를 보곤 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맞받아치곤 했는데 그러다 보니 분위기가 엉망이 되는 모습에 나중에는 그냥 참고 말았습니다. 다만 시어머님은 눈치를 챘던 모양으로 제가 큰어머님과 만나지 않도록 신경 쓰는 모습이었어요. 제사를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님이 먼저 말을 꺼냈거든요. 내일 모레 제사인 거 들었니? 네, 그이한테 들었습니다. 그럼 그냥 민기만 보내고 넌 집에서 쉬어라. 네? 저도 같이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제사는 큰 댁에서 지내기로 약속한 건데 너까지 가서 고생할 필요가 뭐가 있겠니? 큰 댁 며느리는 아예 얼굴도 안 비추니까 너도 그냥 집에서 쉬어라. 시어머님이 몇 번이나 당부를 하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결국 남편만 제사에 참석을 했고 저는 그냥 집에 남아 있었어요. 일 년에 제사가 세 번 정도 있었지만 그렇게 저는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미안한 마음이 들어 남편에게 조용히 물었어요. 여보, 제사에 참석을 안 해서 몸은 편한데 눈치가 많이 보이거든? 혹시 제사 지내면서 내 얘기 나온 거 없었어? 없긴 왜 없었겠어. 큰엄마가 당신은 왜 안 오냐고 입이 대빨 나왔지. 진짜? 근데 걱정할 거 없어. 엄마가 막 쏘아붙였으니까. 우리 엄마가 원래 조용조용한 분인데 이상하게 큰엄마랑만 같이 있으면 공격적으로 변한다니까. 왜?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는데? 글쎄 엄마가 말이야. 전 부치다 말고 큰엄마한테 남의 집 귀한 며느리를 왜 못 부려먹어서 안달이 난 거예요. 그러는 형님네 며느리는 형님 집에서 제사 지냈는데 왜 코빼기도 안 비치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 며느리만 참느냐 그 말이에요. 난 우리 귀한 며느리한테 이런 일 시키고 싶지 않으니까 말도 꺼내지 마세요. 한 번만 더 우리 며느리 들먹였다가는 이제 제사 음식 하나도 안 도울 참이니까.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제사를 형님네가 지내기로 하고 가져갔는데 모든 준비는 우리가 다 하고 있잖아요. 양심 있으면 그런 말 못할 것 같은데 우리 형님은 참 대단하시네요. 엄마가 큰엄마한테 막 쏘아붙였다니까. 어머님이 정말 그러셨단 말이야? 믿어지지가 않네. 내 말이 그 말이야. 이상하게 큰엄마랑만 있으면 과격해진다니까. 남편이 키득키득 웃고 있었습니다. 사실 시어머님이 많이 여리고 착한 분이시라 그랬다는 게 믿겨지지 않았지만 항상 제 편이 되어주시는 시어머님께 감사한 마음만 가득했기에 저도 더욱 잘해드리고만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제사를 앞두고 시어머님이 감기 몸살에 걸리셨다는 말에 시어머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님, 감기 걸리셨다면서요. 이번 제사는 제가 갈게요.
됐어. 심한 것도 아니고 지금은 많이 나아졌으니까 제사 때까지는 괜찮아질 거야. 그러니까 넌 신경 쓰지 마라. 너까지 뭐 한다고 와서 고생을 해. 그래도 어머님 아프신데 저도 마음이 편치 않아서요. 괜찮다. 오늘 내일 푹 쉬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라. 시어머님은 제 도움을 한사코 거부했습니다. 보나마나 큰어머님이 막말할 게 분명했기에 그러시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님이 너무나 잘해주셨기에 미안한 마음에 그날 제사에 참석을 했는데요. 큰 댁에 들어서던 저를 보며 시어머님이 한 소리를 했어요. 넌 오지 말라는데 왜 오고 난리야? 어머님 계속 몸이 안 좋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모른 척해요. 어머님은 좀 쉬고 계세요. 제가 할게요. 됐다. 이 집 며느리도 코빼기도 안 비치는데 네가 왜 와서 사서 고생을 하고 있어. 이렇게 온 거 어쩔 수 없으니 내 옆에서 거드는 척이나 하고 앉아있어. 라며 시어머님이 저를 옆에 끼고는 아주 간단한 일만 시켰어요. 그런데 역시나 큰어머님이 또다시 오빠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예, 네 오빠는 이혼한 지 꽤 됐다고 하지 않았니? 그럼 슬슬 재혼해야 하지 않겠어? 오빠가 꽤 큰 대기업에 다닌다며. 아무리 좋은 대기업에 다녀도 한 번 이혼했으니 누가 결혼을 하려고 하겠어. 혹시 한 번 갔다 온 여자가 아니면 재혼하기 엄청 힘들 거다. 그래서 말인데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번 다녀온 여자가 있는데 사람은 아주 괜찮거든. 들어보니 그 사람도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지 뭐니. 네 오빠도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며. 그럼 둘이 아주 천생연분이겠구나. 큰어머님이 마치 콧노래를 부르듯 신나서 떠들어대고 있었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이 큰어머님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형님, 떠들어대려면 뭘 좀 알고 떠들어대세요. 자네 며느리 오빠가 이혼한 거 세상에 다 아는 건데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이혼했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뭐? 그럼 설마 재혼이라도 했단 말이야? 예, 재혼이라면 재혼인데 둘이 다시 합쳤다고 하네요. 뭐? 그러니까 전처랑 다시 합쳤다는 말이야? 예, 둘이 합친 지 벌써 몇 달 됐습니다. 아무래도 사돈이 대기업에 다니다 보니 일도 많고 출장도 많아서 서로 감정이 좀 안 좋았던 모양인데 이번에 회사를 괜찮은 곳으로 옮기면서 다시 합쳤다고 하네요. 사돈이 노력하는 모습 보면서 서로 조금씩 이해하고 오해도 많이 풀렸다고 하네요. 지금은 아주 잘 살고 있다네요. 우리 며느리 말로는 얼마 전에 임신까지 해서 집안에 경사가 났다고 하고요.
아니 결혼이 무슨 장난도 아니고 이랬다 저랬다 하고 난리야. 제 험담할 거리가 없어져서 아쉽다는 듯이 큰어머님이 입을 삐죽이고 있었습니다. 순간 식탁에 앉아있던 큰어머님의 딸, 그러니까 사촌 시누이가 기가 막힌 말을 꺼냈는데요. 사촌 시누이는 늦둥이로 매우 귀하게 자랐다고 들었습니다. 내내 정신없이 전만 집어먹던 시누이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엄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전에 내 남친 기억나지? 누구를 말하는 건데? 그때 군대 간다고 했던 정우 있잖아. 아, 정우. 기억나지? 근데 니들 헤어졌다며. 갑자기 정우 얘기는 왜 꺼내고 난리야? 그니깐 정우랑 내가 헤어졌잖아. 근데 그때 정우랑 나는 우리 사랑이 평생 갈 거라고 생각했거든. 너 정우 군대 간 지 한 달 만에 딴 놈이랑 눈 맞아서 고무신 거꾸로 신고는 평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떻게 여자가 그렇게 지주가 없어. 너무 그러지 좀 마. 지금 만나는 남친이 좋다고 쫓아다니는 걸 나보고 어쩌란 말이야. 시누이가 입을 대빨 내민 채 불만을 토로하고 있었는데요. 큰어머님이 뜬금없다는 표정으로 다시 물었어요. 근데 헤어진 정우 얘기는 갑자기 왜 하고 그래? 그게 다른 게 아니라 그때는 우리 사랑이 평생 갈 줄 알았다고 했잖아. 그래서 정우가 입대 전에 우리 둘만의 이벤트를 했거든? 아이고, 이벤트까지 했어요? 시누이가 여전히 전을 집어먹으면서 장난스레 말을 하고 있었기에 큰어머님도 대수롭지 않게 묻고 있었는데요. 순간 시누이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벤트로 그 혼인신고? 그걸 했거든. 근데 그거 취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시누이가 어찌나 천진난만하게 묻고 있던지 순간 귀를 의심한 채 멍이 있었는데요. 둘이서 뭘 했다고? 무슨 신고? 혼인신고 말이야. 그거 작성해서 구청에다 제출했거든. 근데 우리가 헤어졌으니까 그거 취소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해? 시누이가 다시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묻고 있었는데요. 큰어머님이 얼음이 된 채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뭐? 또 다시 한번 똑똑히 말해봐. 그러니까 구청에 뭘 제출했다고? 혼인신고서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왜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뭐? 그러니까 정우랑 니들 둘이 구청에 혼인신고서를 제출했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그거 어떻게 취소하냐니까 왜 자꾸 묻기만 해. 전화로 취소하면 되는 건가? 아니면 귀찮게 또 구청을 방문해야 하는 건가?
라며 시누이가 다시 전을 집어먹고 있었습니다. 순간 이성을 잃은 큰어머님이 전을 한 움큼 집어들더니 시누이 얼굴에 냅다 집어던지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에 가족들이 혼비백산한 채 뛰어왔지만 큰어머님 두 눈에 검은 자는 한쪽으로 몰려 있었고 흰자가 번들거렸는데요. 마치 혼이 나간 사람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너 미쳤어? 혼인신고가 장난인 줄 알아? 그걸 막 하고 돌아다니면 어떡해? 그렇지 않아도 맨날 사고치고 다녀서 너 때문에 골치 아픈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 뭐? 혼인신고를 해? 네가 제정신이야? 라며 큰어머님이 양손으로 닥치는 대로 전을 움켜잡고는 시누이에게 마구마구 집어던졌습니다. 그 와중에 고모님이 던진 전을 받느라 여념이 없었고요. 어머, 동그랑땡 내가 일일이 야채랑 좋은 고기 죄다 다 줘서 한 건데 아까워서 어째. 얘 또 던진다. 얼른 받아, 얼른. 그 와중에도 큰어머님이 마구마구 전을 집어던졌고 고모님은 마치 야구선수처럼 전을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다른 가족들이 큰어머님을 끌고 소파에 앉히고 나서야 겨우 조용해지는 듯 했지만 이번에는 큰어머님이 소파를 내리치며 대성통곡을 하다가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가 신고한 건데 취소해주겠지? 그렇잖아도 내가 지금 인터넷 확인해보고 있는데 진짜 큰일 난 것 같네요. 왜요? 뭐가 큰일 났다는 거예요? 고모, 답답하니까 빨리 말 좀 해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꽤 있다는데 취소가 어렵다는데요? 예? 철부지들이 장난으로 그런 건데 당연히 취소를 해줘야지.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저는 모르죠. 근데 인터넷에는 그렇게 나오네요. 그러는 사이에도 사태 파악을 못한 시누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취소가 안 된다니 그런 게 어디 있어. 우린 그냥 이벤트 삼아 한 건데 왜 취소가 안 돼? 우리 헤어졌으니까 당연히 취소를 해줘야지. 너를 어쩌면 좋니? 너 이제 이혼녀 될 판이야. 큰어머님이 시누이에게 소리쳤는데요. 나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이혼녀야. 그리고 우리 헤어졌으니까 그건 그냥 장난으로 신고한 거라고 말하면 되잖아. 이런 정신 나간 거사. 혼인신고를 장난으로 하는 인간이 어딨어. 결혼식도 못 올려보고 너 이혼녀 되는 거야 이거사. 뭐? 이혼녀? 그런 게 어딨어. 난 진짜 장난이었단 말이야. 그때서야 사태 파악이 된 것인지 시누이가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아무리 철이 없기로서니 이벤트로 혼인신고를 하다니요. 너무나 기가 막힌 나머지 다들 말문이 막혀버렸는데요. 그 와중에 할머니께서 침묵을 깨고 큰어머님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내가 주둥이로 흥한 자 주둥이로 망한다고 했어 안 했어? 허구한 날 그 주둥이를 나불대고 다닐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이혼이 무슨 큰 죄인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대더니 네 딸은 결혼도 못 해보고 대학생 때 이혼녀가 됐네. 이게 다 네 업보야. 네 업보를 네 딸이 그대로 받은 거야. 할머님이 작정하고 말을 하자 큰어머님이 더욱 큰 소리로 울부짖었습니다. 그 뒤 큰댁 가족들은 변호사를 찾아다니느라 많이 바빠 보였는데요. 혼인신고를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러 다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알아봐도 취소가 불가능하다고 했다네요. 그러던 어느 날은 큰어머님이 제게 직접 전화까지 했는데요. 예, 내가 그동안 네 오빠 이혼했다고 함부로 말하고 다녀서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진심으로 사과하마. 사과 전화까지 하는 모습에 많이 놀란 채 시어머니께 다시 전화를 했어요. 어머님, 큰어머님이 전화하셔서 제게 사과까지 하셨어요. 급하긴 급했던 모양이네. 그 혼인신고 무효? 그거 알아보고 다닌다는 말에 니들 할머니가 한 소리 하셨거든. 뭐라고 하셨는데요? 이미 뱉은 말을 주워 담을 순 없지만 네 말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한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해야 좋은 기운이 가지 않겠냐 라고 하시더구나. 절대 사과 같은 거 할 사람이 아닌데 너한테 사과를 한 거 보니 아마도 그 말이 걸리긴 했던 모양이네. 라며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며 씁쓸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과연 혼인 무효가 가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큰어머님의 사과 전화를 받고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